존나 커 베이스. 가자. 이것은 인생 별것도 아니야. 인생 대충 살다 가는 거야. 대충. 그죠? 잠시 잠깐 여행 왔다 여행 가면 끝이요. 아니 씨발 진짜 살자. 악쓰면 뭐해. 그냥 나 마냥 미친놈 마냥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와. 잘 쉬고 좋다. 으. 힘이 장이려고 이름
찾아야
나. 아, 목소리도 잘 바꿔.
한 세상 왔다가 너의 내 인생 이리 내 인생
가고 어디
서세래
미래
믿음을
가져갈 수 없지.
네가 있지에
멀리
아빠가
이곳 이곳 아고이
나 떠나면
긴선 것에 자식아 좋다. 맞잖아. 나 떠나면 긴선이요. 지독해리야 사 자식아 좌우지 온다.
힘이
자
이려고
이리도
찾아야
한 세상 왔다는 너희
내 인생
노래 인생 가고니
서세래
믿음을
지금
가져갈 수
네가
있지에 울기
아까
이고지고 안고이라
나 떠나면
긴선 것에
나 인생세.
맞아. 여기 함안 사람이 한번 하고 갈라가는 있습니다. 박수를 또 치시고 꽃피고 세우면은요 별거 없어요. 사람은 잠시 잠깐 여행 왔다 여행 떠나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물은 내년에 다시 펴요. 그죠? 반주해라. 자, 쉬고 마이크 열어줘. 자, 다 지하자. 자, 자,
꽃피면 오신다더니 살며 오신다더니
좋다.
이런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내가 너무 새끼했었다.
사랑 이슬
내 가슴 내 가슴 이 하늘을 있는데 꽃만 피네 세상이네.
아직도 나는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사랑하니까.
자, 기려. 이절은 바삐 가자. 자, 자, 기려. 열어줘, 아직이. 좋아요.
꽃피면 오시느루 살며 오신다더니 이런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내가 너무 새끼했었다.
사랑은 이 순간 내 가슴 내 가슴
이 영혼을 꽃만 피네 세상이네.
아직도 나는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 기대도 온다 기다릴 거야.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
야, 넝쿨째 굴러온 예팬네. 스발로모 함안을 부수든지 내가 여길 두 번 다시 안 오든지. 아니 난 여기 올 사람이 아니야. 지금 제주도 은갈치 축제 거기 가 있어야 된대. 저 시벌놈의 거 저기 있는 저 씨발 거 배불대기가 오 여기 가자 그래. 그 씨발 나 함안은 절대 안 오거든요. 경상도 쪽은 안 와. 서울, 경기, 부산 이쪽도 안 와. 나는 원래 저쪽으로만 가거든. 영천까지만 가거든. 스바에 삐리면 걸려도 씨발 더 바빠 죽겠는데 뭐. 저 같은 놈한테 걸려. 어때요 씨. 야, 넝쿨째 굴러온 예팬네. 이런 노래 모르지 니네들요. 저것들은 장사하고 미쳤나봐. 저것들. 저것들도 지정신 아니여. 개나마 씨발 냈다마 싸납게 싸납쟁이들. 어? 아니요, 저거 하얀 거하고 나하고 살기로 약속했어. 아까 신경 쓰지 마라. 어. 왜냐면 저렇게 푸짐해야 살맛나. 왜냐면 이거 삐쩍 감은 것들 저것도 쓸데도 하나도 없어. 씨발 쓸데도. 왜냐면 마이크 잡을 생각도 안 해지 씨발고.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씨발. 아버지 오셨어요? 내가 노래 잘할게. 아까 이 아버지가 만 원 줬거든. 노래 적도 못하면 이만 원 줘야 돼. 야, 너 둘째 굴러온 당신 가라. 큐! 박수 한번 치세요. 쭉 올려. 아유, 박수!
내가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 사랑해. 온 세상 떠난다 해도 나 하나만 기다리던 사랑
시들 사랑
모든 사랑해. 오케이 일로 난 좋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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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진 당신 언제 언제 당신이야 변치 않을 사랑해.
나를 나를 데려가주 당신 곁에 영원히
온 세상 변한다 해도 나 하나만 기다리는 사람
그대 사랑해 너를 사랑해.
동길제 길로 당신.
좋다. 리버브 더 빼자. 자, 잘쓰고 자, 경영.
누가 누가 뭐라 해도 당신만이 사랑해. 온 세상 변한다 해도 나 하나만 기다리는 사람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동길제 길로 당신.
아, 이, 나의 기대어 진 당신
언제 언제까지나
변치 않을 사랑
나를 나를 데려가주
당신 곁에 영원히
온 세상 변한다 해도 나 하나만 기다리는 사람
그대 사랑 너를 사랑해.
동길제 길로 당신.
농길제 길로 당신 넝쿨째.